오늘은 SVDS 드라구노프라는 총을 들고 인터체인지에 왔습니다. 러시아에서 6년 동안 현역으로 뛰고 있는 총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인터체인지에서 이머컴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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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 왜? 아쉽게도 이머컴에선 그래픽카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게 나오겠냐?
이머컴에서 나와 그래픽카드가 나오는 다른 매장 점원으로 향했습니다. 이놈 머릿속엔 그래픽카드밖에 없구나. 염,
오, 나이대.
염. 아쉽게도 그래픽카드는 아니지만 테트리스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무슨 그래픽카드 드랍률이 높은 줄 알아.
아! 서로 가볍게 인사를 해주고 저는 저격총이니 거리를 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거리를 벌리고 꽤나 안전한 곳에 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상대방을 숨죽이며 기다립니다. 어? 뭐야? 어? 워던 한 다음에 날 쏜 거야? 어떻게 찾았나? 저격수의 기본 소양은 참고 기다리고 기회를 엿보는 겁니다. 어씨 깜짝이야! 해치웠나? 저 유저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키바를 오고 싶었습니다.
하여간 욕심은 그득그득 해가지고.
키바라는 곳은 정말 다 좋은데 문 두 개 여는 것도 좋은데 이 소리만 없애줬으면 좋겠습니다. 귀 아파 죽겠습니다. 이러다 내 청각 다 잃어! 누군가 키바에 이 소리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Scav가 아니고 유저네요. 뭐 유저랑 1대1 정도야 뭐 해볼만 합니다. 그리고 이곳 키바의 유리들은 전부 방탄 유리이기 때문에 저를 쉽게 죽이긴 힘들 겁니다.
담배 봐라, 담배 봐라, 담배 봐라, 담배 봐라, 담배 봐라.
어이? 아니 어지럽네. 어질어질해진 머리를 붙잡고 이 상황을 타개해야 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벽 하나를 두고 이렇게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됩니다. 2대1이야? 덤벼. 야, 나 평생 여기 있을 거야 이제. 와봐.
잠시 후.
에이, 2대1은 어떻게 이기냐. 이번엔 커스텀으로 왔습니다. 오, 참기름. 구골조가 커스텀에선 최고의 저격 스팟이죠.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구골조만 오면 맨날 이곳으로 떨어집니다.
자랑이다 임마.
난 맨날 여기만 떨어져. 이때 발소리가 들립니다. 드디어 저에게 사냥감이 왔습니다. 저격수의 기본 소양, 침착하고 신중하게. 이번에도 두 명입니다. 수류탄으로 상대가 올라오는 걸 저지하고 위치를 이동합니다. 한 명은 잡았고, 아니! 자, 여기는 잘 움직이지 마! 멈춰! 여긴 지뢰가 설치돼 있어.
Get down!
저격수는 아군을 보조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듀오로 우드에 왔습니다. 가까운 데서 소음기? 가까운 데 사운드? 라디오 타워 쪽 사운드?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게 분명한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격수의 기본 소양, 참고 기다려라.
보이진 않지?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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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크게 돌자, 크게 돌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 X 뛰던데. 한 명이었어 일단 본 거?
두 명이야, 두 명. 나 힐부터 할게.
오케이. 앞에 보는 중.
바로 앞에. 이건 scav인 것 같고. 근데 몇 대 맞춰놨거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 친구는 내가 죽인 애가 아닌데? 그럼 나 커버 가능?
어디인데? 네 위치 확인했어.
오케이. 아직 한 명 살아있어.
오케이.
장전.
빨창 옆에 있습니다, 저.
빼도 돼, 빼도 돼.
붕대 맞췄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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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빨창 안에 그 나무 박스 뒤에 있었어. 아, nice, nice, nice.
PMC를 파밍하고 탈출구로 향하는 길입니다.
나가게 해줘.
제발 이러다가 우리 아 죽어.
아, 죽어.
어? 라푸아 매그넘? 어?
그건 이제 누가? Red key, red key, red key.
아 그거 절대 안 나와. 그거 절대 안 나와.
아, red key, red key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온다니까.
죽어도 안 나와. 죽어도 안 나와.
저기서 레드 키 나온다는 걸. 나 레드 키 먹으러 감.
나 그린 키 먹으러 가.
둘 다 미쳐버렸나봐.
100% 나온다니까.
아, 무조건 그린 키야. 무조건 green key야. Red key 안 나와.
아무것도 없었다.
우와!
에?
우와!
에? 똥개그를 웃기려는 시대는 지났어.
미친.
오이, 깜짝이야.
와, 오, 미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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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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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nice.
Scav를 잡고 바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사운드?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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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정면에 봤어? 너 왼쪽, 너 왼쪽, 너 왼쪽.
잡았어!
잡았다고?
어떻게 잡았지?
너 밑에 계단 볼게 나.
Taste good. 아, 깜짝이야, 씨. 아, 기관총이다. 골조. 기관총을 쏜 사람을 잡으러 왔습니다.
내 밑에 계단 보고 있을게.
아, 죽었어! 아, 아무리 기다려도 먹잇감이 오지 않길래 기숙사 갈래?
아.
기숙사로 가기로 했습니다.
유치?
1층 문 열려있고. 나왔다. 돌았다. 컨테이너.
나 치료 좀 해도 되냐?
우와! 아, 오늘 왜 이러지? 아, 이건 죽어줘야지.